네, 일월 십칠일 수요일 저녁 일곱 시 오십구 분입니다. 음, 오늘 첫 번째 영상은 지수 영상인데 일단 오늘은 이번 영상만 보고 마무리하는 걸로, 그 개별 종목을 보는 게 뭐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내일 일단 하루 더 떨어지면, 음, 그리고 내일 찍고 반등하면 반등하는 대로 개별 종목은 내일, 어, 일찍부터 쭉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번 영상 하나예요. 음, 지수를 볼 텐데 제가 썸네일에 샹 지수가 왜 이래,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미 우리는 그렇죠. 네, 오늘 지수가, 어, 생각보다 따블맨 너무 많이 빠졌는데, 그런데, 어, 닿아야 될 자리가 아직은 없어요. 일단 차근차근 보자고요. 어, 일단 오늘 코스피랑 코스닥이 떨어진 이유는 자꾸 뭐 전쟁 이런 거랑, 어, 연관 짓는 분들이 계셔서 그런 거랑은 상관없이 왜 떨어진 거예요? 일단 눈에 보이는 명확한 이유는 그래, 뚜껑 때문에 그래요. 네? 자, 요거 한번 보세요. 에이, 따블맨 오늘 괜히 떨어지니까 그러는 거 아니야? 뭔 소리야. 이전 지수 영상을 보시면 돼요. 네, 한 사이클의 고점에서 이 음봉의 고점이 양봉의 고점보다 높은 이 번이나 사 번 같은 모양을 우리는 뚜껑을 땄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그리고 하락 쪽에 무게를 두고 주봉이던 월봉이던, 음, 뚜껑을 따면 빨간 거 세 개는 상승의 한 세트, 파란 거 세 개는 하락의 한 세트 해서 음봉 세 개는 네, 기본으로 깔고 간다고 이제 보는 거지. <clears throat> 음, 죄송합니다. 어, 음봉 세 개는 기본으로 깔고 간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코스피가 이미, 어, 삼 주 전에 주봉으로 뚜껑을 땄기 때문에 이번 주까지 음봉은 받아들일 수 있는데, 일단 우리는 이 하락의 폭이 주봉상 이십 선 혹은 일봉상 육십 선, 그러니까 어제까지 딱 떨어진 거죠. 어, 어제까지는 충분히 받아들일 수 있는 하락이었어요. 그래서 뭐 회원분들이나 구독자분들도 일월 이일부터 어제 일월 십육일까지 보름 내내 코스피가 떨어져도 우리가 왜 지난 크리스마스 때 올린 영상 있잖아요. 일단 외상값은 내야 된다고. 어, 외상값은 내야 되기 때문에, 어, 어제까지 떨어진 이 육십 선 터치 하는 데까지는 지장이 없었으나 오늘 이제 하루 더 떨어지면 말 그대로 그래 지지해주는 선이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지금 차트에 이동평균선을 깔아놓고 보는 이유는 그게 하나의 지지가 되기 때문에 이동평균선을 중요하게 보는 거죠. 이십일 선이 무너지면 육십 선, 육십 선이 무너지면 뭐 백이십 선, 백이십 선이 무너지면 뭐 이백일 선 혹은 이백사십일 선, 이렇게 이동평균선, 뭔가 떨어지는 아이가 반등을 하려면 이동평균선을 딛고 올라가던가 아니면 또 뭐 있어요? 기준선, 또 그래 구름대. 그치? 그래서 우리는 기본적으로 어제까지 해서, 어, 육십일 선까지 닿은 이 상태는 문제가 없다고 봤죠.
그런데 그래, 이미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오늘 하락할 것으로 훨씬 더 비중을 실은 가장 큰 이유는, 눈에 보이는 가장 큰 이유, 그러니까 다른 외부의 차트 말고 이 차트 자체만으로 볼 때 떨어지고 있는 이유는 코스피는 주봉상 뚜껑을 땄기 때문에 하락을 하는 건데, 오늘 한 번 더 세게 떨어질 수 있다고 예상할 수 있었던 것은 뭐? 그래, 환율 때문에 그래요. 그죠? 네, 뭐 환율 차트랑 똑같이 가지는 않겠지만 기본적으로 환율이 상승하면 깨작깨작 상승한 게 아니라 어제 환율은 최근 삼 년 동안 찾아봤더니 어, 이천이십삼 년인가요? 어, 작년이죠. 작년 이월 며칠 날 이후로는 최고폭이에요. 네, 환율이 이렇게 한꺼번에 어, 어제 몇 프로예요? 일 점 사 퍼센트 이렇게 많이 올라간 적은 코로나 때 이후에는 없는 거죠. 단기적인 환율 상승은 코스피와 코스닥의 단기 하락을 뭐 부추긴다. 따블맨 그런 게 있었어? 어, 몰랐어요? 그럼 본인만 모르는 거예요. <laughs> 네? 네. 아니, 그렇지. 물론, 어, 코스피나 코스닥의 차트가 환율 차트랑 똑같이 일 대일 대응을 하면서 진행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단기적으로 환율이 급락하거나 단기적으로 환율이 급등하면 네, 그 당일에 코스피나 코스닥의 지수에 영향을 아예 안 미친다고는 볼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어, 하락 쪽에 더 무게를 뒀죠. 그치? 따블맨. 그런데 내일도 하락할 수 있다는 얘기는 뭐야? 아니, 오늘도 코스피가 만만치 않게 오르고 있어요. 아니, 코스피가 아니라 뭐예요? 예, 환율이. 그리고 and 내일 하루 더 하락을 예상할 수 있는 이유는 일단 자기가 반등을 하려면 뭔가 이렇게 디딤발을 딛고 올라와야 돼요. 그냥 생으로 올라갈 수는 없어요. 자, 그래서 허공에 삽질할 수는 없다 하는 얘기처럼 음, 코스피의 일목균형표상의 구름대를 보면 지금 어떻게 돼 있나요? 어, 구름대 하단, 여기 하단, 구름대 하단, 요 라인. 네, 이 라인은 찍고 반등을 해야죠. 지금 살짝 위에 있기 때문에 내일 뭐, 아, 이걸 뚫고 내려가면 어떻게 되냐고? 아우, 그런 얘기는 좀 안 했으면 좋겠는데 불편한데요. 어우, 듣는 순간 승질나는데. 네, 그러지 말고 일단은 오늘은, 아, 내일 어차피 지수 영상을 또 해야 되니까. 아, 제가 이게 목감기가 심해서 네, 좀 들으시는데 불편해요. 잠시만요. 아니, 목이 땡땡 부어서 그래요. 네. 자, 이렇게, 어, 구름대 하단까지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내일 구름대 하단을 찍고 이렇게 올라오기를 바라는 거죠. 그래서 내일까지 떨어질 수 있다고. 내일까지 떨어질 수 있는 근거 두 가지는, 첫 번째는 뭔가 반등을 하려면 뭔가 딛고 디딤돌이 되는 뭔가가 있어야 되는데 그 라인이 구름대 하단으로 보인다. 그리고 또 하나는 뭐예요? 그래, 환율이 오늘도 이 정도면 급등이죠. 네, 뭐 급등 중이다. 그래서 내일 하루 더, 어, 코스피가 빠질 수 있겠습니다. 빠졌다가 오후에 뭐 반등할 수는 있겠어요. 구름대 하단을 닫고. 아, 그러니까 대충 예측은 해야 되잖아요. 그래도 꼴의 주식 유튜버인데. 음, 음. 음, 코스닥. 코스닥은 보자고요. 어. 자, 코스닥은 이건 뭐 애당초 작년 연말부터 외상값을 내야 된다고 말을 했던 거죠. 왜? 네, 올라가는 각도에 비해서, 아니 내려온 각도에 비해서 이렇게 살살살살살살살살살 올라가면 빵 한번 떨어져야 돼요. 이번 영상에서 뭐 이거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할 수는 없고 너무 길어지니까 이전 영상을 보신 구독자분들이나 회원분들은 다 아시는 거죠. 네, 내려오는 각도에 비해서 올라가는 각도가 완만한 애들은 재차 상승을 하더라도 빵 떨어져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최근에 개별 종목으로 보면 서진 시스템이 빵 하고 떨어졌을 때 이거 정리하신 분도 있잖아요. 네. 뭐 제가 못됐게 또 말을 했죠. 네, 쥐뿔 모르면 가만히 있어라. 어. 내려오는 각도에 비해서 올라가는 각도가 이렇게 완만하게 올라가면 재차 상승을 위해서도 한번 빵 하고 떨어져야 돼요. 네. 어제 이더리움 차트도 마찬가지예요. 분봉 보시면 똑같은 모양이에요. 빵 떨어졌다가 저녁 열한 시인가요? 네. 빵 떨어졌다가 빵 오른 거죠. 이더리움 코인. 음. 그래서 지금 코스닥은 우리가 지난 연말부터 이미 외상값을 한번 세게 내야 된다라고 말을 해서 얘는 그냥 떨어지는 거죠. 각도 때문에. 음, 각도를 못 이기고 어차피 한 번은 떨어졌다가 올라가야 되는데 왜 따블맨 코스피랑 코스닥이 내일 하루 더 상승할 수, 아니 하루 더, 어, 하락할 수 있다고 보는 거야. 그 이유도 얘는 그래 이 자리에선 그냥은 새거는 못 올라가요. 뭘 이렇게 디딤발을 딛고 올라가야 돼. 그 자리가 우리는 이동평균선 육십일 선이길 바라는 거지. 그렇죠? 네, 육십 선 터치하고 올라가면 뭐 그러면 크게 문제 없는, 어, 차트 모양이 되겠습니다. 어, 구름대로 놓고 보면 구름대 상단 정도 되겠어요. 이동평균선 육십일 선이 구름대 상단, 네, 여기 라인 맞고. 아, 이거 다 아시는 내용 아니에요, 근데? 어, 뭐 날로 먹는 영상이에요, 이번 영상도. 네. 아, 나스닥 한번 볼게요. 자, 나스닥을 보면은 나스닥이 따블맨, 아니, 나스닥은 하락하지 않는데, 아니, 오늘 하락할 수도 있겠지. 그쵸? 네. 그리고 나스닥은 지금 상승과 하락의 얘기를 말하기가 애매한 게 얘는 이십일 선에 걸려있기 때문에 요런 모양 한번 보세요. 음, 아, 요거 한번 할까요? 이 채널은 엘리어트 파동을 기본으로 오늘 서 있는 이 캔들의 위치가 파동상 어느 부분과 대응하는지를 확인해서 앞으로 상승할 여력이 더 큰지 하락할 여력이 더 큰지를 여러분들과 카운팅돼 가면서 같이 보는 채널인데, 음, 이번 영상에서 파동 이론에 대한 설명은 생략을 하겠고 오른쪽 위에다가 우리 채널에서 만든 엘리어트 파동 이론 영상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아, 채널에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그 영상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말미에도 링크를 넣어드릴 테니까 그 뭐 아이들도 이해할 수 있게 만든 간단한 영상이니까 그 영상을 보시면 다른 종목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 영상을 보세요.
아, 이번 설명이 잘 이해가 안 가면. 그지? 어, 나스닥을 좀 넓게 크게 보면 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간 이런 차트는 재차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네, 지가 돌파한 자리까지는 조정을 받아야 돼요. 어딜 돌파했어요? 어, 돌파한 라인은 여기 언덕, 네, 여기를 돌파했고 또 어디를 돌파했어요? 여기도 돌파했죠? 여기도 돌파했고 또 어디? 여기도 돌파했죠. 음, 이렇게 되면 이 셋 중에 한 군데에서 반등을 해야 되죠. 그런데 다행히 나스닥은 첫 번째 윗 언덕을 찍고 지금 반등 중인데 얘가 이렇게 갈지 아니면 A B C, A B C 조정을 받고 이렇게 갈지 지금은 미리 알 수 없어요. 그러니까 오늘 봐야 되겠어요. 우당탕탕 올라가기는 힘들 것 같고 음, 지금 상태에서 제일 좋은 모양은 이렇게 W를 만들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하나 있겠고, 그게 아니면 이렇게 A, B, C 떨어졌다가 네, 뭐 육십 선 정도 찍고 이렇게 올라가면, 그쵸? 뭐 그래, 다 아시는 내용이에요. 네, 구색을 맞추기 위해서 오늘 같은 날 뭐 개별 종목 리뷰를 한들 뭐 하락하고 있는 종목은 뭐 승질 낼 거고 뭐 욕먹을 거고 뭐 그럴 바에야 그냥 원론적인 어, 지수 영상으로 마무리를 하고, 개별 종목은 내일, 내일 한 번 더 떨어지면 혹은 내일 세게 반등을 하던 뭐 더 떨어지던 일단 내일은 개별 종목 음, 리뷰를 하고 어, 오늘은 이렇게 보는 게 제일 알맞겠죠? 네, 자 정리. 어, 오늘 코스피와 코스닥이 떨어진 이유는 코스닥은 이미 우리가 지난 십이월 이십사일인가요? 크리스마스 때 올려놓은 지수 영상 있을 거예요. 외상값 내야 됩니다. 뭐 제목 이렇게 적어놨어요. 각도 때문에 어차피 외상값을 내야 돼요. 올라가는 각도가 완만하게 진행되는 차트는 무조건 한번 빵 하고 꼬라 박아야 돼. 그게 일단 섭리예요. 차트의 섭리. 죄를 졌으면 벌을 받아야 된다. 뭐 이런 것처럼 네, 하나의 어, 섭리이기 때문에 음, 코스닥은 지난 연말부터 외상값을 준비하고 있었고, and 코스피는 주봉상 뚜껑을 땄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비슷한 차트는 뭐가 있을까요? 어, 네이버? 그래, 잠깐만요. 네이버를 한번 보자고요. 어, 네이버처럼 근데 뭐 이거 외에 다른 해석이 있을 수 있겠어요? 지수가? 이건 뭐 어느 채널이나 누구한테 물어봐도 다 이렇게 해석할 것 같은데? 이건 뭐 그냥 책에 나와 있는 원론적인 설명이니까 어, 이렇게 네이버가 작년 팔월달, 구월달, 시월달 이렇게 삼 개월 동안 하락한 이유를 다른 데서 찾지 말고, 왜 그래요? 네, 여기 뚜껑을 땄으니까 이 월봉, 음봉의 고점이 직전 칠월달 양봉의 고점보다 높은 소위 말한 단기 뚜껑을 따게 되면 고점에서 이런 모양이 나오면 무조건 나와야 되는 거고, 뚜껑을 땄으면 삼 개월 동안은 봉 세 개는 어, 조정을 받아들여야 된다. 그쵸? 어, 그래서 코스피가 떨어지고 있는 이유는 주봉상 뚜껑을 땄기 때문에. 코스피 어디 갔어요? 코스피. 네. 세 개를 받아들일 마음의 준비를 이미 우린 했었어요. 그지? 그런데 그 라인이 주봉상 이십 선 혹은 일봉상 육십 선에서 서로 협의가 돼서 여기까지 떨어지면 올라갈 줄 알았는데 어라? 어젯밤에 환율을 보니까 네, 환율이 지랄이네. 환율이 최근 삼 년 동안 뭐 역대급 기록을 할 만큼 어, 빵 하고 솟구쳐 올랐기 때문에 아, 오늘은 재미가 없을 가능성이 훨씬 많다. 그런데 오늘도 지금 환율이 급등을 해서 어, 내일까지는 지수가 재미없을 가능성이 훨씬 많고 and, 어, 그 내려오는 한계가 코스피 같은 경우는 어디요? 그래. 음, 구름대 하단. 지금 보는 예상으로는 구름대 하단까지는 받아들여야 되고 코스닥은 어디? 그래, 육십 선까지는 받아들여야 된다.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해드리는 이런 식의 설명이 가장, 어, 중립적이고 교과서적인 설명이에요. 뭐 다른 복잡한 얘기 할 필요 뭐가 있겠어요? 네, 네, 눈에 보이는 게 뚜껑이고 환율이고 각도인 걸. 그죠? 네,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